얘를 근처에다 갖다 놓습니다. 반응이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썽상현입니다. 오늘은 에어팟 맥스가 조금 전에 도착해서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박스가 너무 신기해서 짜잔 짜잔, 이거 보세요. 좀 신기하지 않나요? 환경, 옛날부터 애플 박스가 되게 종이로만 만들어져서 그랬는데 점점 더 어, 발전하고 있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뜯기가 편해졌습니다. 어? 뜯기가 진짜 편해졌죠. 맨날 뜯으려고 이 손가락으로 이렇게 으 어, 요새는 종이로 많이 해서 모르겠어요. 박스 여는 게 참 힘들어요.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습니다. 아, 이게 위로 여는 거구나. 짜잔. 흡. 아, 이런 느낌이군요. 아, 이게 메쉬 재질이네요. 보이세요? 분융분융. 아, 이거 가방 같은데? 이거 어떻게 뜯나? 일단 내용물을 볼까요? 아무것도 없네요. 아, 이거는 뭐야? 유에스비-C, 유에스비-C의 라이트닝 케이블입니다. 아이폰 충전할 수가 있는 게 하나 더 들어왔습니다. 어댑터는 없죠. 아, 에어팟 맥스. 어, 잠깐, 이거 내가 충전하는 게 아이폰인데. 어, 예. 뭐 이렇게 충전하고 아이폰 옆에 있으면 된다는 거죠, 뭐. 예. 스티커가 있을까요? 스티커가 스티커가 없습니다. 예. 애플워치도 스티커가 없는데 최근에 스티커가 없나 보죠.
그러면 얘 종인데 어떻게 듣는 거야? 이건 뭐야? 예, 모르겠어요. 그냥 뜯으면 되는 것 같기도 하네. 아, 얘를 여는군요. 아, 예, 예, 예. 얘가 뚜껑입니다. 얘는 뭐야? 모르겠어. 예, 됐습니다. 어, 여기 좀 그 자석? 예, 자석 같은 게 있네요. 어떻게 올리나? 어, 드디어. 이건 그냥 그 가죽 재질로. 음, 어, 좋습니다. 얘가, 아, 얘도, 얘도 종이네요. 이 R 보이시나요? R. 얘가 오른쪽이고, 얘가 왼쪽. 얘가 왼쪽이니까, 어, 이런 느낌? 어, 여기 돌리면, 어, 돌아가는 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네요. 여기까지. 디지털 크라운, 그리고 버튼. 이걸 누르면 지금 영상이 끊어지나? 음, 끊어질 것 같은데? 녹화하는 걸 바꾸겠습니다. 전원, 전원이 있나요, 얘가? 아, 한 번 누르니까 불이 들어왔습니다. 예, 그러니까 여기다 보이시나요? 보이시려나? 커넥트 연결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버튼 눌러줘야지. 예, 페어링이죠. 버튼 눌렀습니다. 홀드 버튼 누르고 있어야 하네요. 어, 짜잔. Noise cancel, noise control. 예, 이거 설명이네요. 이렇게 이렇게 하라. 뭐 여기 이제 그 설명을 넣어주네. 와, 대박인데.
음, 일단 스킵하고 아직 안 써. 어, 이거를 제가 해도 들리려나? 좀 이따 하죠. 예, 간단하죠? 끝났네. 이쪽이 오른쪽입니다. 이거 뭐야? 내 머리 안 늘어나네? 늘어나는 게 없습니다. 어떻게 껴? 이게 늘어났습니다. 어, 늘어나네 이게. 어떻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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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지금 밖에 소리가 들리고 있는 거고, 얘를 한번 누르니까 안 들리는 거네요. 예. 지금 제가 혼자여서 어떻게 검증할 게 없습니다. 어, 뭐 어떤가요? 착용샷이 어떤가요? 어, 여기 하나도 안 아프고요. 어, 제가 안경을 써가지고, 음, 음악 플레이. 헤이 시리. 네, 반응이 없죠? 반응이 없습니다. 음악을 한번 들어봐야 되겠는데, 들으면 또 이게 영상이 안 찍히잖아. 음, 어떤가요? 음악이 새어나오나요 혹시? 음, 이거 쓰고 모자 쓰는 것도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전 지금 음악 듣고 있고요. 음악을, 어, 음악이, 어, 들리십니까? 새어나가는 게. 예, 음악이 음질이 좋은가 안 좋은가는, 어, 솔직히 전 잘 모르겠어요. 예. 제 귀가 뭐 그렇게 비싼 귀가 아니어가지고 모르겠고, 그냥 저는 그냥, 어, 귀가 짝짝이어가지고 이거 헤드폰을 끼면 항상 귀가 아팠는데 귀 안으로 뻑 들어오니까, 어, 저는 괜찮습니다. 어, 무게가, 음, 앞뒤로 하면 좀 흔들리지만 뭐 옆으로 하면 상관없고요. 얘로 뛰면은 어떨까요? 아이고.
음. 근데 조깅하면 땀이 나니까 조깅하는 거 좀 아닌 것 같고, 예, 어, 며칠간 더 써보기로 하겠습니다. 음, 음, 별로, 어, 괜찮네. 여기, 이게 제 안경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저는, 예, 안경이 있어서, 이, 진짜 이, 약간, 아, 또 제 안경이 또 두 개가 있어가지고, 거기에 대한 약간, 헌, 진짜 약간 거시기한 거 있는데 괜찮습니다. 예, 저는. 음, 이걸로 일단 언박싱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